요번에도 글로벌 친구들을 이기고 1등을 차지한 기리, 요번에 보상까지 받게 되면은 120개 트로피랑 골드 1등 상자까지 해서 요렇게 1등 골드 상자를 일단 전부 다 모아서 일단 6개를 전부 다 채워놓은 상태고요. 다이아몬드 상자도 까겠지만 사실상 골드 상자가 아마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를 하면서 가장 많이 까볼 법한 그런 상자라서 일단 요거를 전부 다 모아놓은 상태로 요거를 한 번에 일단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지금 레벨이 18까지 올라온 상태라서 팝콘맛 쿠키랑 해적맛 쿠키까지도 지금 풀어줄 수가 있는 상태라서 요거를 골드 상자에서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자, 그러면은 전부 다 열어버린다. 기다리지 않는 남자니까 바로 뽑아버리면서 한 번에 다 까버렸죠? 자, 첫 번째 거부터 골드 상자 5개인데 제발 나오자. 새로운 팝콘 맛 오늘 올려보고 싶다고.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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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코가 마지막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5개밖에 안 나오는데, 자, 두 번째 거 골드상 두 번째 거는 크리스탈 고정에 코인 고정, 치즈방울, 닌자맛, 제발. 아, 이거 펜만 나오는 건가? 아, 마지막 게 펜만 나오는 건가? 에픽이 펜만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세 번째 거도 갑니다. 크리스탈, 크리스탈, 코인, 명랑이, 천상의 별, 제발, 제발. 아, 이거 펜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제발 나오자. 7개 고정에 8,000원, 고더맛, 천상의 별, 제발. 해적 아니면 팝콘, 해적 아니면 팝콘. 아, 흐무리까지. 자, 2개밖에 <laughs> 남지 않은 상태. 아, 제발 나오자. 자, 고정 2개에 주사위의 신, 천상의 별, 팝콘. 오, 새로운 쿠키 구미호맛 쿠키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에픽을 얻어버리면서 게이득 상태. 레벨업까지 했네. 대망의 마지막 요번에 팝콘 한번 뽑아보자. 팝콘 TV가 아니라 팝콘 맛 쿠키 한번 뽑아보자. 크리스탈에 코인에 포켓 딸기에 치즈뭉치, 제발 팝콘. 나 이거 뭐야, 구미호라니. 나름 오랫동안 모아놓은 1등 상자를 전부 다 한번 까봤고요. 패키지가 또 있는데, 아, 이게 지금 레벨업을 할수록 빛나는 다이아몬드 상자에 들어가는 수정이 엄청나게 많아져서 이제 한 번 뽑는데 2300개나 들어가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거 사고 시작합시다. 이미 레벨업은 됐다. 6만에 다이스, 제발 팝콘 뽑아보자. 오늘 팝콘으로 달리고 싶다. 랜드 6을 팝콘으로 달려보자. 쌍둥이 덤벨까지 나오고 파일럿 맛을 제발 제발. 아, 이번에 펫일 것 같은데. 아, 구미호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보물은? 오, 새로운 보물 좋았어. 모든 은화 코인이 고급 은화 코인으로 바뀝니다. 오, 고급 금화도 아니고 은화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과금 유저들이 많이 쓰던데 드디어 새로운 보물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게이득. 그렇다면은 또 뽑기를 또 추가로 해봐야죠. 새로운 걸 뽑아야 되는데, 와, 이거 뭐 2300개나 들어가. 일단 하나부터 뽑아봅시다. 자, 요번에도 뽑는다. 10개나 들어가 있는데 제발 6만. 소다맛 쿠키. 기존 쿠키도 한번 써보긴 써볼 텐데 좋았어. 요거 렙업하고 딸기맛 나오고 천사맛도 나오고, 제발 해적을 아직까지 하나도 못 뽑아서 제발 해적 아니면 팝콘. 아, 징그러운 녀석. 와, 스피커 4레벨. 마지막 보물은 또 신보물 나오자. 고급 보물. 오예, 좋았어. 쿠키의 기본 속도가 증가해버리는 롤리팝 스케이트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새로운 보물을 상당히 많이 획득을 했는데, 자, 나오자. 자, 제발 새로운 팝콘맛, 팝콘맛, 팝콘맛. 아, 요가만 엄청나게 하는구만. 한 번 더. 제발 팝콘이시여. 팝콘, 팝콘. 아, 샌드맛. 요것도 깐다. 제발, 제발, 제발. 오, 뭐야. 오, 쿠키가 충돌하지 않고 달리면 추가 점수를 줍니다. 까칠한 토마토를 획득해버렸습니다. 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드디어 랜드 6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가 맛이 랜드 4였나? 3에서는 별로였는데 뭐 5에서는 거의 필수다시피 해서 이렇게 빨리 도착을 했고요. 자, 예티의 아이스크림 협곡을 한번 달려볼 텐데 그 전에 지금 새로 나온 팝콘맛 쿠키를 한번 뽑아보기 위해서 추가로 뽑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콘아 같이 한번 달려보자. 빛나는 다이아 한 번 더. 10개. 54,060. 자, 제발 해적도 하나 나오면 좋겠다. 자, 닌자 보더맛 쿠키. 오, 낄낄 폭탄이야. 원래 낄낄 폭탄이었나? 한 번 더. 오, 별도 레벨업 좋았어. 한 번 더. 아, 소다맛 쿠키 추워 죽겠는데 옷 좀 입어라 임마. 히어로 5레벨. 와, 쩌는 거 보소. 보물. 자, 보석 제발. 아, 곰젤리가 언제 렙업하냐. 팝콘 마사 같이 놀아보자.
코인. 포켓 딸기까지 렙업 좋았어. 딸기맛, 럭키 다이스, 천사맛 5개 남았다. 닌자맛 좋았어. 닌자맛도 레벨업에 까치랑 토마토 좋았어. 얘가 팝콘 맛이랑 깔맞춤인데 좋았어. 맛있어 보이네 토마토. 오, 스포트라이트 악마랑 또 깔맞춤인 스포트라이트까지 옛날 생각나는데? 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제발 제발 팝콘. 아, 요가맛까지 5레벨이라니. 랜드 6도 이렇게 달려야 되겠는데. 보석은 제발 스케이트. 아, 왕관. 스케이트가 더 좋은데. 코인. 오, 락스타 레벨업. 딸기맛 459. 제발 팝콘아. 랜드 6 같이 달려보자. 팝콘 먹으면서 달려보자. 제발 팝콘. 스포트. 오, 레벨업인데? 제발 팝콘. 아, 스피커만 나오네. 롤러스케이트 나오자. 롤러스케이트. 아, 자석 로봇이라니. 로봇 별로던데. 자, 계속 뽑는다. 나오자. 6만. 초코방울. 치즈뭉치. 제발. 오케이. 아, 한 개 남았네. 아쉽구만. 500개 넘었어. 펠리칸 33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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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아. 아, 좀비라니. 팝콘 어디 갔어? 아, 구미호만 엄청 나오는데? 아, 버블건까지. 그렇지, 20레벨. 계속 뽑는다. 6만 35. 천상의 별. 아, 신쿠키 좀 뽑아보자. 제발. 근육맛, 천사맛, 펠리칸, 제발 제발 팝콘. 아, 구미호. 스케이트. 아, 왕관만 나오는구만. 와, 이게 뽑기 하다 보니까 또 레벨이 올라버려서 이제 20렙이 돼버렸고요. 이렇게 20렙이 되게 되면은 지금 웨어울프 맛까지 풀 수가 있는 상태라서, 아, 지금 계속 뽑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달리기에서 상자 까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금 보면은 두 번 더 깔 수 있으니까 딱 두 번만 더 까서 에픽 쿠키를 한 번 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부탁이다. 나오자. 10개. 코인만 나오고 초코방울만 나오고 명랑이, 아, 한 개 남았다. 치즈방울, 락스타. 오, 레벨업 좋았어. 소다맛 춥다고 했잖아 임마. 어디 나라 사람이야. 파일럿 맛. 오, 토마토. 아, 제발. 펫만 나오고 왜 주인은 안 나오는 거야. 요번에 주인 나오겠지? 아, 펫만 나오네. 스페이스 미니볼까지. 스케이트 나오면 봐준다. 스케이트. 아, 이거 왕관만 나오고 있어. 자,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나오자.
자, 하나. 와, 이거 뭐 300만 되겠는데? 명랑이 레벨업 좋았어. 딸기맛도 29개. 스포트. 와, 얘 언제 6레벨 됐어? 레어네. 근데 보도맛도 레벨업, 또 레벨업 하겠는데? 제발. 자, 이제 영웅 나올 때 됐다. 아, 영웅이 아니라 에픽이다. 제발 제발. 아, 왜 안 나와? 팝콘맛 나오자. 아, 맛있는 놈만. 괜찮아, 롤러스케이트가 있으니까 롤러스케이트 나옵시다. 롤러. 아, 버블건 이제 안 쓸 것 같은데. 한 번 먼저 맞고 승리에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